좋은 아침이에요. 어제는 저녁 먹는다고 정신이 없어가지고. 오늘은 어디 갈 거지? 저희 뭔데요?
모른대.
모른데? 거기 갔다가 저쪽 바닷가를 맨발로 산책한 다음에 이제 여길 떠나려고 합니다. 낙동정맥 최남단이네 여기가. 소나무 숲이 아주 멋있게 돼 있네. 지하수 맛 좀 한번 보자. 지하수. 아, 아침에 물을, 아, 아침은 물배로 채웁니다.
<laughs> 적합이래요. 마실 수 있다고.
오, 야, 여기 멋있네. 야, 파도 엄청나게 보다. 와, 아, 좋네 아주. 여기서 잠시 쉬어가자. 여기가 전망대네. 어디 보자. 오, 여기로 내려가네? 뭐 좀 잡았나? 낚시 포인트네. 어때? 바다 경치 보고. 좋아?
네, 좋아요.
이제 내려가서 해안길로 쭉 돌아가면 되는 것 같다, 느낌에. 이제 거의 다 내려온 것 같네. 저희 로프를 잡고 저 바위로 올라가야 되네. 여기 미끄러운 거 조심해.
아니, 나는 모래사장 걸으려고 지금 쓰레빠를 신고 왔단 말이야.
올라가 봐. 잡고. 천천히 일로 해서. 뒤에서 잡아줘. 어, 천천히 가. 야, 여기서 클라이밍을 해야 되네. <laughs> 어. 오, 세 면이 딱 접지가 돼야 돼. 어우, 겁도 없이 잘 올라가네. 길 있어? 어, 오케이. 잘 올라가네. 손 한번 들어줬어요. 자, 여기 올라왔습니다. 요 한 바퀴 도는 게 최대 난코스.
또 길이 어쩔지를 두려워하고 있네. 쭉 가봐. 바위길을 계속 걸어가야 될 것 같아. 한 여기 한 오백 미터 정도를 바위길로 가야지 조금 괜찮은 길이 나올 것 같아. 조심해서 잘 가. 어휴, 쫄깃쫄깃한 코스야. 잘 넘어가. 됐어?
아니, 내가 운동화 신는다 그랬잖아.
역시 힘든 일이 생기면 사람의 성격이 나온다더니만 조금 힘드니까.
내가 운동화 신는다 그랬는데 괜찮다며. 아무튼 내가 뭐 한다 그랬을 때 말리지 마.
알았어. 야, 아,
어, 정말 뚫린 것 같은데?
뚫렸어?
어.
우와. 이야, 뚫렸네?
일로 올라가는 건가?
저쪽이잖아. <laughs> 여기로 올라가게? 한번 가봐?
아니, 어. 내가 운동화만 신었어도.
그러게. 하, 뭐가 잘못되면은 다 내 책임이야.
일일구 불러.
헬기 불러? 또 노포가 나왔어.
아, 뭘 장난처럼 말해. 아.
조심해서 올라가. 내가 이럴 줄 알았나? 천천히 가. 계속 나와가지고 컴플레인을 엄청 먹고 있습니다. 잘 모르는 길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. 어쨌든 길은 있네요. 잘 올라가네. 바위길 로피스를 지나서 이제 이렇게 좁은 산길로 지나갑니다. 어휴, 빨리도 가네. 무섭다면서. 잠깐만, 저 밑으로.
아, 여기는 이제 아스팔트 길이 보이네. 다 왔네 이제.
여기는 길이 잘 돼 있고 우리가 만약에 바위를 계속 타고 왔으면 저기는 가지 출입 금지야.
어, 저쪽으로. 어. 그래서 옆으로 가는 거네. 야, 어쨌든 한 바퀴 돌았어.
다리에 힘이 풀렸어.
자, 이제 아침 먹으러 가야지. 안녕. 오늘 아침 일과 끝.
그래서 드십시오.
아, 먹고 나중에 계산하면.
부산 오뎅이다.
드시고 하시면 됩니다. 여기 앉으시면 되겠네.
네 아침이야.
오뎅은 두 개 정도 먹고, 칼국수가 홍합 칼국수라서 하나 시켰는데, 어이, 홍합이 그냥 실하네.
응.
이런 데서 먹어야지. 그 노포 길거리 앉아가지고 먹습니다.
일일구 부를 뻔하다가 지금 겨우 살아갔어.
이야, 참나. 아니, 그거 조금 좀 힘든 게 있다고 성격이 나오는구만. 내 그럴 줄 알았어. 뭐 아까쯤에 괜찮다 하더니만 힘드니까 뭐. 야, 맛있게 먹어. 먹을 때는 아주 그냥 잘 먹는구만. 아주. 에이. 자, 오늘의 마지막 코스. 모래 바닥 걷기야? 뭐야?
다대포 해수욕장 모래길 걷기.
여기가 발 씻는데도 잘 돼 있고 그래가지고 우리도 한번 해보려고. 여기다
신발을 여기다 벗어놓고 가네.
어, 걸쳐놓고 이쪽으로 슬리퍼 가져갈 부산 시민들은 없겠지? 잘 가. 어, 모래가 되게 곱네. 모래가 엄청 고와요.
뭐야? 사람들이 여길 왜 걷는지 알아?
몰라.
이 모래가 폭신폭신해서 관절에 무리가 안 가거든.
그런가?
응. 딱딱한데 걸으면 무리가 가는데 여기는 폭신폭신하잖아.
까지 걸어왔어요. 다시 또 졸로 가야 되네.